소개 부탁합니다.
아, 예, 이름은 염가영입니다. 나이가 들면 뭔 사회적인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직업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하던 고민 끝에 간호조무사로 일을 하면서 저의 손길이 필요한 이제 앞으로 고령 인구가 늘어나다 보니 도움을 드리면 보람된 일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에 선택을 했습니다.
만족도가 100점 만점이면 자, 간호사 조무사를 선택하시고 나서 현재 만족도 얼마 정도일까요?
네네. 아, 만족도. 굳이 뭐 점수로 매기자면 좀 애매하긴 한데, 에, 이 나이에 뭐 한 7, 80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상당히 높으신데 만족도가.
네.
네.
간호조무사로 가는 지름길 칠곡효성간호학원.